안녕하세요. 떡밥연구소 방소민입니다. 와, 이천이십이 년에 저희가 정말 많은 떡밥을 소개시켜드리고 다들 기대도 해주시고 좋아해 주셨는데 어느덧 벌써 마지막이에요. 저한테는 지금 오늘 떡밥연구소가 마지막 촬영이어가지고 정말인가요? <laughs> 마지막.
이천이십이 년도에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뭐야?
전 아무래도 이번에 따끈따끈했던 오징어가 아닐까.
떡밥.
<laughs> 많은 분들이 진짜 다들 막 히트, 히트도 하고, 히트도 하고.
<laughs> 아, 이것 때문에 그러구나, 이것 때문에. <laughs> 이것 때문에. 얼마 전에 우리가 이제 다음 주에 노지, 아, 이미 보였겠지만은 저 이원수로 노지를 가는데 지 감독님이 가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네, 네.
저 어디 가냐고 그래서 이원수로에 갑니다.
네. 네.
그랬더니 그럼 방소민이 가겠구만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아니 왜요? 그랬더니 아니 술을 먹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방소민이 아니고 김하연이 가는데 김하연도 못지 않습니다.
어, 음, 잘, 잘 드신다고.
김하연이 그날 네 끼를 아침부터 시작해서 네 끼를 술을 먹었어요.
<laughs> 네. 헉!
<laughs> 어, 소주고 뭐고 하여튼 하여튼 파티를 벌리고 왔어요.
오, 소주로? 오, 오, 오늘 저도 기대해도 될까요?
오늘도 기대해도 됩니다.
<laughs> 예.
오늘도 기대해도 됩니다. 방소민과 함께는 항상 이슬이 따라다닙니다.
아,
자, 다사다난했던 떡밥연구소도 이제 다음 주에 시상식, 아카데미 시상식 베스트 텐만 남겨놓고 있고요.
네, 네. 네.
소민 씨가 내년에 떡밥연구소에 다시 나올지 안 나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예, 아무도 알 수 없고, 그걸 아는 사람은 넷플릭스의 스티븐 게이지, 한 아태 담당 총책임자인 스티브 게이지가 방소민을 픽업해라 그러면 하는 거고, 하지 말아라 그러면 못하고.
오, 네. 네.
그런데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은 지금까지는 매일같이 굿바이 굿바이 그러고 그 다음에 또 나왔잖아.
오, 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믿어, 늑대소년처럼.
네.
근데 오늘 지금 방금 일, 일 초 후에 소민 씨가 소개할 영상을 보면 아, 굿바이들이 있구나.
헉, 진짜 굿바이구나. <laughs>
어? 살아남고 안 살아남는 피, 피, 피 나는 서바이벌 칼바람이 토코티비에 불고 있구나.
이제 서바이벌.
이거를 느낄 수밖에 없어.
어, 거의 프로듀서 이제 토코 원어원이에요.
<laughs> 그렇지, 느낄 수밖에 없어. 어. 그러면은 자, 프리시즌 영상입니다.
네.
소민 씨가 큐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저희 그러면 왜 제가 과연 내년에 <laughs> 나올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저희 프리시즌에 대해 영상을 보시고 오겠습니다.
큐 하세요.
큐!
총상금 오백만 원, 대한민국 낚시 여왕전 한낚시 하신다고요? 스타가 되고 싶으시다고요? 아니, 연예인이 되고 싶으시다고요?
그럼 지금 신청하십시오. 오백만 원 당신의 것입니다. 사실이지? <laughs> 자, 가장 중요한 얘기 하겠습니다.
네.
총상금 오백만 원 대한민국 여왕전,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가장 중요한 거, 스타가 되고 싶으냐, 연예인이 되고 싶으냐, 낚시 여신이 되고 싶으냐.
네. 네. 저요. <laughs> 저요. <laughs> <gasps> 오, 단독 일 등만, 한 명만?
토코TV 메인 엠씨를 시켜주는 거야. 일 등은, 일 등, 응, 일 등은. 그렇지.
<gasps> 오.
아니지, 어쩌면 또 이 등까지도 아주 너무 좋아. 그럼 이 등까지도 시켜줄 수가 있어.
어.
그러면은 우리 세 명 중에서 일 등, 이 등, 삼 등 한 자리뿐이 안 남는 거지.
네. 네. 네.
아유, 그냥 일, 이, 삼 등이 셋이 다 좋네.
<gasps> 네.
응? 최고야. 낚시도 잘하고 이것도 잘하고 다 좋아.
네. 네.
그러면은 일, 이, 삼 등이 다 가는 거야.
오.
피비린내 난 게 뭔지 알겠지?
<gasps> 무서워요.
여러분, 스타에 도전하십시오. 제가 스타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gasps> 오.
아, 제가 아니고 넷플릭스의 스티븐 게이지가 전 세계적인 스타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laughs> 오. 네.
비, 아주 그냥 단편적인 얘기를 하면은 소민방이 불과 이 년 만에 이렇게 월드스타, social commerce계의 완판녀가 되었고요.
맞아요. 처음에, 처음에 아무것도 못했는데.
김, 김하연은 그 사이에 미스 인터내셔널이 되었습니다.
<laughs> 맞아요.
김희수는 하루에 스케줄을 여섯 개, 일곱 개 소화하느라고 토코티비를 빵꾸 낼 때도 있었습니다. 이럴 정도로 셋이 다 스타가 됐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토코티비가 스타 등용문이다. 음.
음, 결차해야 된다.
전국 노래자랑 김심영 뽑히는 것보다 토코티비 뽑히는 게 더 어렵다.
음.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도전하십시오.
네.
도전하시는데 일단 대회 방식은 이렇게 합니다.
네.
기존에 실력이 검증된 딱공과 채비 언니 두 명은 십육 강 시드를 먼저 드립니다.
네. 네.
십육 강 시드를 드리고요.
네.
나머지는 삼십이 강전부터 시작을 하는데 삼십이 강전을 하면 안 되지.
네. 네.
왜냐하면 십육 강이 두 명 갔으니까. 그러니까 이십팔 강전을 해서 십사 강만 뽑습니다.
네. 네.
십사 강을 뽑아서 십육 강전부터 시작하는데, 만약에 우리 미녀 삼총사들이, 응?
네. 네.
나 저 위험하다 내년에, 응?
네.
김희수도 울고 갔잖아.
네.
김하연은 안 울었어.
어, 아직 모르, 아, 아직 나 나왔구나.
이상하대. 김하연은 왜 안 우는지, 나오는지 아나 봐 걔는.
네. 네. <laughs> 어,
<laughs> 아니 내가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웃어. 네 그러면서 아 저것도 뻥이구나, 내년에 나오나 보구나.
네. 아, 어차피 볼 거니까.
김하연 여기서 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안 나올 수 있습니다.
<laughs>
그때 울었어야지. 김희수는 동정표가 우니까 무진장 나오더라고.
네.
뭐 김희수를 자르면은 토코티비를 안 본다.
오, 네.
어?
오.
영원히 구독해 하, 하, 하겠다.
어, 저도 댓글 좀 부탁드려요.
광화문에, 광화문에 나가겠다.
<laughs>
아니 좀 이따 이제 할 때 울어. 할 때 울어야지.
알겠어요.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
울으면은 막 나와. 그러면 내가, 아, 내가 아니고 스티븐 게이지가 마음이 좀 흔들리지.
네. 네.
근데 김하연은 막 웃었어.
웃고 그냥 뭐 네 이러고 가더라고.
오. 아, 그날 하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그날 아침이야. 잤어, 같이 잤는데 그래.
어, 네.
그러니까 참 안타깝습니다. 알 수 없지만은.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위험해 보여. 어?
네.
쏘민방이 내년에 못 나올 것 같아. 그럼 내가 실력으로 가서 뽑히겠다 그러면은 우리, 우리 미녀 삼총사들은 이십팔 강 시드를 드리겠습니다.
음, 채비 언니가. <laughs> 네.
그러니까 이십팔 강에서 한 번 이기면 십육 강까지는 올라올 수 있는 거야.
오! 네. 네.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토코 패밀리 카페에 신청을 하시면은 저희가 서류 심사를 해서 이십팔 강을 뽑는데요. 만에 하나 한 삼백 명 왔어, 이백 명 왔어.
음, 네. 네. 네.
그냥 내가 스타가 되고 싶어.
네.
어? 그렇게 많이 오면은 예선전을 한 번에 한 백 명 해가지고 일 등부터 이십팔 등까지 뽑겠습니다.
음.
백 명을 서류 심사해서 백 명으로 예선전을 한번 하고 이십팔 강 가고 계속해서 가겠습니다.
음. 네. 헉, 네. 네.
대한민국에서 내가 어?
네.
낚시 최고 잘한다, 넘은 백수다 하시는 분들 무조건 참여하시고요.
네.
그리고 이게 돼.
네.
어?
아니면 실력이 없고, 아, 이것만 되면?
이것도 돼. 어, 이것도 돼. 이거는만 되고 이거는 안 되면 안 됩니다. 떨어지지 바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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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 연습해야겠네요.
이런 아주 보기 좋은 케이스지. 이건 되는데 이게 안 돼. 그게 떨어지지. 어. 그냥 쏘민방이 나와도 되는 거야.
어, 네.
쏘민방이 나온다고 그래서 무슨 특별한 혜택을 주고 이런 건 없습니다.
네. 그래도 이십팔 강인가요?
네.
저희 삼십이 강.
그리고 그렇죠. 그리고 역대, 역대에서 총상금 오백만 원을 걸고 여성 낚시 대회를 하는 회사는 토코가 처음이자 아마 마지막일 것입니다.
네. 그쵸? 네.
그래서 이거는 토코 여왕전이 아니고 대한민국 낚시 여신, 낚시 여왕을 뽑는 자리입니다.
<gasps> 오, 전국에서 많이 오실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한 낚시 한다 그러면 무조건 참여를 하십시오. 그래서 기법도 올린 기법, 그러니까 바닥 낚시 기법만 허용이 되는 거고요.
네. 네.
기법은. 그리고 떡밥은 떡밥 회사에서 주최를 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회사 떡밥을 쓰시면은 탈락입니다.
토코떡밥. 오.
우승을 하셨더라도 검증을 해서 탈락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 두 가지를 제외하고는 마음껏 하셔도 돼요. 뭐든지 마음껏 하셔도 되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하셔서 많이 참석하셔서 올 겨울은 떡킹의 실패, 너무 가슴 아파서 떡킹을 실패해서 돈을 엄청 들여서 했는데, 그래서 떡킹의 실패를 벗어나서 아주 그냥 보석 같은 분 세 분을 뽑아서 미녀 삼총사도 가고 닥터케이도 안 나오고 쌍형도 안 나오고 아주 그냥 대개편이 이루어질 수 있는 토코티비가 됐습니다.
음. 네. 네. <laughs> 아, 진짜 열심히 하셨는데, 우리 사부님. 네. 네. 오. 네. 네. 오. 오, 그럼 딱 그 세 분만 나오는 거예요?
아예 모르지. 그거는 스티븐 게이지가 알아서 한다니까.
아, 아직은?
나는 몰라.
아. <laughs>
나는 시키는 대로 하는 거야.
어.
요즘 영어가 많이 늘었습니다. 그 사람이 매일 전화가 와. 응?
어.
이렇게 해서 되겠느냐, 이렇게 해서 에미상 도전하겠느냐.
네. 네. 네.
그래서 내년에는 에미상 도전하기 위해서 칼바람 한번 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혹시 저희는 미녀 삼총사 팀으로 세 명이 나가도 되나요?
아, 그건 안 됩니다.
채비 언니를. <laughs> 이기려면.
그럼 셋이 무슨 깡패야?
아, 그래요?
삼 대 일로 누가, 누가 해, 그거를.
<laughs> 아, 그래요?
음, 그런 건 안 해.
알겠습니다. 혹시 우리는 삼 팀.
근데 낚시는 예외적이고 의외의 변수가 있기 때문에 소민방이 채비한이를 이길 수도 있고 소민방이 딱콩을 이길 수도 있고 가능해.
음, 네. 아, 네. 네.
가능하면은 소민방 같은 경우는 내년에 출연도 하고 오백만 원도 먹고
네. 헉, 너무 좋네요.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어.
주인공은 전가요?
예, 그러니까 그리고 그 마지막으로 조구업체에서 하는 그 낚시 대회들을 보면은 돈을 준다고 그러고 뭐 맨 낚싯대만 주고 무슨 뭐 찌를 주고 뭐 낚시 가방을 주고 받침틀을 주고 그게 오백만 원이라고 다 있는데 뭐해.
나야, 나. 네. 음. 네, 네, 네.
토코는 떡킹에서 삼백만 원 그대로 다 쌌죠.
네.
토코는 오백만 원 중에서 삼백만 원은 현찰박입니다.
오!
이백만 원은 낚시용품이지만은 그래서 총상금 오백만 원입니다.
오! 네.
그러니까 오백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그냥 낚시용품으로 해서 이걸 받아갖고 이게 토코, 토코 낚시 의자가 이게 이십만 원인데 이거 다 집에 있는데 이걸 뭘 하지?
근데 이것도 너무 좋은데?
이렇게 하는 고민이 없도록 돈으로도 드린다.
어, 네. 오.
이렇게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고요. 소민박 일 년 동안 고마웠어요.
아, 벌써요. <laughs> 벌써요.
<laughs> 너무너무 너무, 어, 너무너무 고마웠고 내년에 다시 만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너무 쿨하신 거 아니에요? 너무, 네. 아, 연습해야겠네요. 오늘부터 연습해야겠네요.
기대하겠습니다. 네. 뭐 아니야. 그거는 또 뭐 어떠한 변수가 보일지 모르겠으니까 미국에도 좀 연락하고 그래서 다시 마칩시다.
네. 네.
그러면은
네. 이상 떡방연구소 방소민 마지막이야.
닥터케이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한번 울어.
감사합니다.
울면 지금도 울어. 댓글이 막 여러 개가 달려야지. 눈물 글 여기 좀 줌업 좀 해줘라. 눈물 글썽글썽하게.
너무 밝아서 안 돼.
<laughs> 눈물 글썽글썽하게 눈을 딱 당겨.
<laughs>
당겨갖고 막 우는 척해.